우리 에테나 코인, 너무나 중요한 상황입니다. 드디어 세력들의 젓가락인 매집이 끝나고 폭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부자로 만들어드릴 100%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에테나 코인의 역대급 폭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우리 에테나 코인의 락업 폐지인데요. 실제로 온체인 데이터를 보시면 고래들의 매집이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 순간에 매도 버튼을 누르는 사람은 우리와 같은 개미들이라는 거죠. 지금은 포기하는 구간이 절대로 아니며 우리 에테나 코인의 다음 프로젝트. 여러분들의 눈으로 확인한다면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하게 될 겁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우리 에테나코인 재단에서 발행한 공식 문서인데요. 놀랍게도 여기 적힌 내용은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집중적으로 보셔야 하는 부분은 바로 여기 구간입니다. 재단에서 기획한 일정의 정체는 바로 라고페지였습니다. 너무나 대박이죠. 이 공식 문서에는 라고페지 일정이 적혀 있었어요. 여러분들 제 계좌를 잠깐 보시면 저는 코인으로 20억을 넘게 굴리고 있습니다. 맨땅에 부딪혀서 돈을 이만큼 벌었다면 뭔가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정보 매매를 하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저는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모든 코인의 라고페지 일정을 확인합니다. 그 일정이 확인되면 바로 교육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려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높은 시드를 불릴 수 있게 된 거고요. 우리 에트나 코인 저도 당연히 보유하고 있고 끝까지 들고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도 5억 수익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수익을 내려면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요. 그게 무엇이냐. 바로 락업 해제입니다. 세력들이 시세를 움직일 수 있는 정말 좋은 재료입니다. 예를 들어서 월요일에 락업 해제가 진행이 된다고 하면 월요일이 지난 화요일부터 대량의 매도세로 인하여 가격이 폭락하게 됩니다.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던 물량을 단기간 시장에 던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는 거죠. 실제로 락업 폐재로 인한 폭등과 폭락, 수많은 사례들이 존재하고요. 이와 같은 하락이 나왔을 때 손실을 보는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우리와 같은 개미 투자자들이 고스란히 손실을 보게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개미 투자자들은 저점 매수를 하지 않아요. 고점에서 더 가는 종목들을 추경 매수를 하죠. 세력들은 이 개미들의 불안한 심리를 이용해서 추경 매수를 유도하고 락업 이지 정보를 통해서 매도를 진행합니다. 이때 엄청난 폭등이 나오고 나서 폭락이 뒤따르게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아무런 정보 없이 개인 투자자들이 이러한 파동을 버틸 수 있겠느냐? 단언컨대 절대 못 버틴다는 겁니다. 흔히 말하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이러한 현상이 나오는 건다 이유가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실제로 세력들은 락업폐제를 바탕으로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력들처럼 어마무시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대체 무엇이냐. 그건 바로 락업폐제 일정을 우리가 미리 알고 있으면 간단하게 해결된다라는 거죠. 대박이죠. 제가 오늘 영상에서 코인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 초보자분들, 우리 코링이분들을 위한 세력 매집 자료와 라고 패제 일정을 준비했습니다. 지난주에 자료 요청하셨던 분들께서는 먼저 보내드렸고요. 혹시라도 아직 못 받아가신 분들 계시면 제가 자세한 설명과 함께 세력매집 자료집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해당 자료집을 잠깐 보시면 7페이지부터 너무나 중요한 내용이 담겨져 있고요 세력들이 현재 매집하고 있는 종목까지 제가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락업해제 일정을 바탕으로 이번에도 폭등파동이 분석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세력매집자료 락업해제 일정으로 수익을 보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고 나서 이렇게 댓글란에다가 링크를 하나 고정시켜 둘 건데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고 7번을 보내주시면 락업해제 일정으로 세력들의 폭등 매집 구간 공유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링크 클릭하시면 이런 창이 하나 뜨는데 여기서 해당 질문에 답변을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락업 해제 일정을 받기 위해 입력해야 할 번호 7번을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다른 번호 아니고 7번을 보내주셔야 락업 해제 일정과 세력들의 매집 종목까지 전부 공유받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엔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방법으로 코인 매매를 하고 계신지 투자 거래 방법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락업 폐쇄 일정을 공유받으시기 위해서 연락 가능한 연락처 남겨주시면 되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우리 구독자님들이 관심 있는 코인은 어떤 코인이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커리큘럼을 제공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 부분 꼭 보내주셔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짜여 있는지 이 부분을 말씀해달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지금 리플이 코인을 내가 매수했는데, 내가 매수한 순간부터 계속해서 하락세를 보이고, 6개월, 1년 이렇게 물려만 있는데, 나는 과연 이 리플을 끝까지 갖고 가도 괜찮은가, 혹은. 지금 당장이라도 매도를 해야 하는가 이런 판단이 서지 않을 때 제가 분석을 해드려서 이 리플을 지금 당장 매도해야 하는지 혹은 기다리셔도 되는지 추가 매수를 해야 하는지 이 부분을 말씀드린다라는 겁니다. 자 다른 예로 만약에 내가 이더리움이란 코인에 관심이 있어서 이코인을 사고 싶은데 지금 사도 괜찮은 건지 이런 부분들 있죠. 그러면 제가 이더리움을 매수해도 되는지 혹은 지금은 진입 타이밍이 아닌지 확실한. 말씀을 드린다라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집을 영상에서 공개하면 너무나 좋지만 유튜브 커뮤니티 정책상 영상에서 공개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제 영상과 채널이 삭제가 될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매집 자료와 락업해제 일정은 요청해주시는 분들께만 보내드리고 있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락업해지 이벤트는 매일매일 나오는 이벤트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를 놓치시며 절대 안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세력 매집 종목, 락업 폐지 일정, 고래지갑 주소 확인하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주어진 정보를 바탕으로 매매를 하신다면 정말 큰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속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번 불장 5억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하던 댓글에 고정되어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7번을 입력해주신 다음 지금 내가 거래하는 투자 방법, 세력들의 매집 종목 고래지갑 주소, 락업해제 일정을 공유받기 위한 연락처 입력, 그리고 나서 가장 중요한 포트폴리오를 입력해주시고 하단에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는다는 점 말씀드리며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